자, 여기는 어, 대명동의 오 층 건물 매매입니다. 어, 한마디로 음악연습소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바로 옆에가 예고죠. 예고 음대생들이 많이 찾는 연습소, 무려 방이 사십 개를 갖춘 오 층짜리 건물입니다. 어, 인근에 예술고등학교 위치하여 수요가 꾸준히 있고 방금 지하에 공영자동 매출도 짭짤합니다. 자, 위치적으로는 명덕네거리의 인근에 위치하여 있고 일 호선, 삼 호선 더블 역세권을 가지고 있죠. 제일 작은 방입니다. 작은 방이 이쪽 편으로 어, 포진이 되어 있고 이쪽 편으로 큰 방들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자, 방 굉장히 예쁘죠? 방은, 어, 오십, 어, 사십에서 한 육십, 팔십까지 방이 갖춰져 있습니다. 비용이, 한 달 비용이. 지금 여기 제일 큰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작은 방이 어, 두 개가 붙어져 있죠. 이런 방이 제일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. 이 방이 제일 작게 나오지만 무려 방 사십 개가 갖춘, 어, 이 연습실입니다. 일월 달에 실기시험을 하죠. 그래서 육 개월 전부터 예약이 많이 들어오고, 어, 삼 개월 전부터 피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 지역의 도시재생산업으로 공공복리로 지어진 건물, 목적이 음악연습소로 지어진 건물입니다. 그로 인해 대출 이자도 지금 현재 이 퍼센트도 안됩니다. 그리고 청소 관리비만 잘하, 관리만 잘하면 입소문은 벌써 타져 있어서 연습하고 있는 학생들이 많은 곳입니다. 자, 피아노 그랜드 세 대, 옴라이트 피아노가 열 대 갖추어져 있습니다. 이 그랜드 피아노가 굉장히 비싼 피아노입니다. 천만 원 하죠.